두근이 영상툰.
새벽 한 시 반에 불러내면 나가는 친구 사이가 어딨냐? 됐고 다시는 너랑 말 섞고 싶지 않으니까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마. 저는 최근에 친구를 통해 남자를 소개받고 그 남자와 친해지다 이제는 연애하게 되었어요. 서로 다른 학과생이라 같이 수업을 듣는 경우는 없다 보니 사귀지만 따로 보내는 시간이 좀 많았는데요. 저와 남친이 같이 학교에서 걷고 있는데 남친 학과 사람으로 보이는 사람이 다가오더니 어이 양다리, 너 다음 학기에 학부회장 된다며? 아, 생각이 없었는데 교수님들이 추천해버리셔서 어쩔 수 없이. 야, 그 정도면 되겠네. 수고해라. 이런 대화를 하고 떠나더군요. 뭐야, 오빠 회장 선거 나가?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될 것 같아. 후보가 아무도 없는데 교수님이 추천해버려서. 이런 식으로 학과에서 공부나 사교생활이 좋은지 교수님이 학부 회장으로 추천할 정도로 학교에서 인정을 받는 모범생이었죠. 그런데 학생 식당에서 밥 먹고 있다고? 그리로 가면 되나? 응, 친구랑 밥 먹고 있는데 이제 거의 다 먹었거든. 같이 카페 가서 공부하자. 응, 그러면 거기로 갈게. 그렇게 간 곳에서 보니 모르는 여학생과 단둘이서 식사를 하고 있더라고요. 여주 왔구나. 야, 인사해. 내 여자친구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얘랑 같은 학과의 소꿉이에요. 아, 안녕하세요. 얘가 중학교 동창인데 우리 학교 다니더라고. 마음이 좀 불편했지만 그냥 친구 사이라는데 그걸 보고 제가 같이 다니지 말라느니 이러쿵저러쿵 말을 하는 것도 이상하고 일단은 지켜보기로 했어요. 그런데 하루는 나 오늘은 그때 그 친구랑 피씨방 가기로 해서 수업 끝나고 먼저 집에 와버렸다. 내일 일찍 만나자. 응, 알았어. 잘 놀다 와. 너무 늦게 들어가진 말고. 이런 식의 경우가 자주 있고 또 나 오늘 저녁에 레포트 하느라 동네 카페 좀 가야 할 것 같아. 학교 근처에서 안 하고? 아, 저번에 봤던 걔 있지? 걔랑 같은 조거든. 이런 식으로 밤마다 어딘가 놀러 간다거나 공부하러 간다는데 항상 들어보면 소꿉이라는 그 친구와 늦은 시간에 이곳저곳 다니더라고요. 그래서 남친에게 따끔하게 뭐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남친네 학과에 찾아갔어요. 복도를 서성이고 있었더니 무슨 일이세요? 저희 과에 볼 일 있으세요? 아, 저 양다리 친구인데요. 양다리 있나요? 네? 아, 양다리 선배 아까 여자친구분하고 식사하러 가신다고 나가셨어요. 여자친구요? 네, 저희 과의 소꿉 선배라고 새벽에 집에도 놀러간다고 그러시고 두 분 아주 닭살 커플이에요. 불같이 화가 나서 뛰쳐나와 버렸어요. 어쩐지 과하게 붙어 다닌다 했더니 알고 보니 둘이 사귄다고 온 학과에 소문이 나 있는 사이더군요. 학생 식당으로 가는 길에 길 한복판에서 마주친 양다리 놈을 붙잡고 야, 너 아까 너희 학과 갔더니 여자친구랑 밥 먹으러 갔다더라. 네 여친은 너 찾으러 학과에 가 있는데 누가 네 여친이야? 뭐? 누가 그래? 걔랑 내가 사귄다 그랬다고? 애들이 오해했네. 오해는 무슨 오해야. 매일 밤 피씨방이니 카페니 둘이 만나러 다니는데 잘도 사귄다고 생각 안 하겠다. 아니라고. 걔랑 그냥 친구라니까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헤어져. 그냥 친구는 무슨 얼어 죽을 친구. 새벽 한 시 반에 불러내면 나가는 친구 사이가 어딨냐? 됐고 다시는 너랑 말 섞고 싶지 않으니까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마.
그렇게 차버린 저는 학교 에브리타임부터 대나무숲까지 알릴 수 있는 수단은 총동원해 바람학부 회장 선거에 나온 학생의 인성 이런 식으로 글을 써 사방팔방에 소문을 내버렸고 결국은 교수님들의 귀에까지 들어가 학부 학생회장 선거에 떨어졌더군요. 어느 날 소식이 들려서 들어보니 사람들이 이상하게들 쳐다봐서 결국 휴학했다더군요.